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군함이잖아요. 그리고 기동전단이라, 기동전단이라면서요. 함께 움직이고 함께 작전을 해야 될 배가 따로따로 입처, 입항하고 출항을 해요. 그래가지고 작전 되겠습니까? 그것도 마지막 서술이 더 웃겨요. 가급적 기상 상태가 양호할 때만 입항해라. 이 말은 군항의 역할이 전혀 없는 겁니다. 날씨가 조금만 나빠도 입출항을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 말은 뭐 전쟁이 날씨 가려가면서 합니까? 무슨 상황이 날씨 가려가면서 터지나요? 어떤 상황이든 문제가 발생하면 군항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해군은 아무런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도의회에서 특별행정감사에서 크루즈 선박 입출항 시뮬레이션 데이터 내놔봐라 해서 검증을 해보니까 풍속값이 이십육 점 이 미터가 아닌 칠 점 칠 미터로 무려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풍속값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값을 대입했는데 칠 등급이 나왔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정상 군함에 적용한 정도만 대입해서 시뮬레이션 하면은 아예 입출항 불가가 되는 거고요. 최대 풍속 놓으면은 접근 불가입니다. 접근 불가. 그래서 도의회에서 문제 제기하니까 이제는 우근민 도정도 어쩔 수 없이 자체 검증팀을 가지고서 검증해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에다가 문제 제기를 하고 한나라당이 작년도에 이 예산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오십 퍼센트만큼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통과시켜야 된다 라고 못 받고 처음부터 협상에 임했어요. 아무리 예산이 많이 남았어도 올해 예산 오십 퍼센트는 반드시 통과시키겠다 했는데 우리가 그 책자 딱 들이밀었죠. 너네 이거 봐라. 군함도 제대로 입출항 안 된다고 나와 있다. 이런 사업 예산 통과시켜 줄 거냐? 하니까 한나라당이 이거 국가 예산을 쓰레기통에 처박는 사업이네요. 하더니 몽땅 다 잘라버린 거예요. 한나라당이.
그런데 해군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국회에서 예산을 동결시킨 것은 문제가 있어서 동결시킨 것이 아니라 작년도 예산이 너무 많이 남아서 조정한 것뿐이다. 근데 조정한 것뿐이라는데 한나라당 처음에 오십 퍼센트 무조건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은 왜 말을 안 했는지. 그리고 국방예산이, 국방예산, 어떤 국방사업 예산이 오십 퍼센트 이상 잘려본 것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처음이랍니다. 그만큼 문제가 인정된 사업이라는 거죠. 이런 사업을 하면 예, 예, 적어도 주민들에게 미안한 감정이라도 가져야 되는데 올해 들어서 벌써 연행건이 몇 건입니까? 팔십 건이 넘어섰습니다. 애초에 주민동의를 구하지도 않고 강제 수용해가지고 진행된 사업을 했으면 이만큼 잘못이 드러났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미안할 줄 알아야 인간의 기본적인 자세인데 오히려 더 연행과 폭력과 사법 처리를 통해서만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저들은 정말로 저는 매국자의 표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을 기만했고 도민을 기만했으면 스스로 자기 자리 책임자면은 책임자답게 물러설 줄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잘못을 얘기한 사람들을 더 사법 처리하고 폭력적으로 대하고 자신의 잘못을 저렇게 뒤그린 것을 다 감추려고 하는 저들은 진정한 매국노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저들의 잘못을 인정할 때까지 우리의 주장을 굽히지 않을 것이고 저들이 정말로 대한민국 군인답게 깨끗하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려고 합니다. 그 백지화죠. 계획을 전면 백지화할 수 있는 길을 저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함께 목소리를 뭉쳐서 내야 될 것이다라고 저는 이 자리에서 감히 주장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간, 간단하게 예. 뭔가 질문이 있으시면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아까 그 국방차관 이름이 뭐예요?
아, 저도 제가 좀 물어봐도 됩니까? 전화해서? 네. <laughs>